친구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laughs> 새 친구 티노. 아, 우리 뭐하고 놀까, 바바?
아, 뭐하고 놀지?
바바, 우리 숨바꼭질하고 놀자.
아, 싫어, 쪼이. 너 지난번에도 나만 술래시켰잖아.
아, 알았어, 미안해. 그럼 이번엔 특별히 네가 술래해.
응.
나 이제 숨는다.
어? 아, 잠깐만, 뭐라고?
<laughs> 아, 이 정도면 못 찾겠지? 아, 너무 멀리 왔나? 바바는 뭐하고 있는 거야? 심심한데. 이게 뭐야? 이건 뼈 아니야. 설마 토끼뼈?
하하, 찾았다, 쪼이.
바바, 바바, 저것 봐. 내가 토끼뼈를 발견했어.
쪼이, 가만히 좀 있어봐. 이거 공룡뼈일지도 몰라.
공룡이라고?
어, 우리 공룡뼈를 마저 찾아볼까?
아, 싫어. 그러다가 정말 공룡이 나타나면 어떡해?
그럼 진짜 좋지. 아, 저기에도 뼈가 있어.
아, 쪼이는 무서운데. 아이, 바바, 같이 가.
예. 어? 이게 뭐야? 쪼이, 뼈가 아니잖아.
바바, 아무리 찾아도 뼈가 없었죠. 그치만 이거 봐봐, 정말 예쁘지, 바바.
아, 쪼이, 우리 공룡뼈 맞추기로 했잖아. 아, 우선 있는 거라도 맞춰보자.
우와,
우와!
이렇게 보니까 정말 공룡 같아.
그치? 아무래도 안 되겠어. 오늘은 너무 늦었으니까 내일 나머지 뼈를 더 찾아보자.
좋아.
공룡뼈가 없어졌어!
아, 분명히 여기 딱 있었는데.
저게 뭐지?
으아, 진짜 공룡이 나타났나 봐. 티노, 티노. 티노, 티노, 티노. 아, 바바, 이게 뭐야? 왜 날 쫓아다니는 거야?
아, 쪼이 멈춰봐! 네가 멈추면 쟤도 멈출 것 같아.
티노.
어? 아기 공룡이다! 어제 우리가 찾은 뼈가 아기 공룡이 됐나 봐.
티노, 티노. 말을 했어. 공룡이 말을 해? 티노, 티노.
아, 그러게. <laughs> 이름이 티노인가 봐.
티노. 아, 바바, 얘 좀 어떻게 좀 해봐. 티노, 티노, 티노.
<laughs> 티노가 너랑 친해지고 싶나 봐.
티노, 티노. 으아!